요렇게 살짝 크니. 아! 이럴 줄 알았지. 이 문어는 뭐야 대체? 마리오의 그것 때문에 그것보다 더 짜증나네. 뻐끔뻐끔보다 더 짜증. 또 잡았다. 한 방이면 충분하지. 오, 뭐야, 또 나와, 또 나와. 아, 얘들도 발판이 있어야 점프하는구나. 발판 없으면 떨어지고 새로 나오고. 발판 없는 곳으로 가야겠네 그러면. 어, 뭐야? 아, 저 하프 먹으면 애들 다 죽는 거 아니었나? 근데 저걸 굳이 먹으려고. 아이씨, 진짜. 아우, 진짜 어렵다고요? 살짝 살짝 빨리 가면 되지? 내가 또 속도에는 자신이 있거든? 아니! 먼저 와서 기다리고 있네 이번엔. 속도에는 자신 있다니까? 이렇게 이렇게 조금 뽀로 갑시다, 갑시다. 그러니까 또, 야, 똑같은 거야. 또 당했네. 똑같은 거에. 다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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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까 이렇게 하니까 얘들이 따라 올라오더라고. 이거는 좀 시상. 아, 뱀에 죽을 줄은 생각도 못했네. 여기로 일단 보내고. 잉? 아, 얘들 점프 왜 이렇게 잘해? 이거 완전 점프 선수야. 이렇게. 아, 으아! 아, 으아, 으아. 쭉 들어가면 되지? 이렇게. 와! 뱀, 뱀, 뱀. 근데 저거 뱀 맞아? <laughs> 아! 아, 이거 패턴 뭐랄까, 내가 옛날 게임도 많이 해보긴 했지만 저런 패턴 참 기괴하고 정말 싫다. <laughs> 보내고 가자. 위로도 높이 뛰는데 옆으로도 멀리 뛰어. 정말 정말 싫다. 정말 싫은 것뿐만 아니라 정말 싫다. 가자. 아이야, 피했다. 아이야, 먹었는데. 아, 일부러 하프 먹어볼라 그랬는데 하프 먹었더니 떨어졌다. 그러니까 저럴 것 같아서 아까 안 먹은 건데. 보내고 가자. 보내고 보내고 보내고. 그렇지. 짝하니 이렇게. 오호, 씨, 죽을 뻔. 어우야, 야, 니들 와, 점프 너무 잘하지 않냐? 아이고 아이고, 야, 점프 진짜 잘하시는데요. 이거 뭐 나도 한 점프 하는데 나보다 더 잘하는 것 같아. 보내고 가자. 보내고 가자. 보내고. 자, 재미나고 잡고 가면 되지. 오, 예, 조심 조심. 저거 한 놈이 살아있으면 그 다음 그 문어들이 안 나오는 것 같아. 한 마리만 계속 살아있으면. 이제 없으니까 나오죠.
아, 진짜. 뭔가 파닥파닥을 필요해. 요시의 그 훈발이 점프 같은 게 필요해. 가자, 가자, 가자. 이 게임은 요시가 아니니까 보내고 갑시다. 보내고, 항상 보내고. 아니, 아니, 떨어진다고요. 놈은 살려. 아씨, 안 사라지네. 아! 오이씨. 먹었다. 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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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템. 뭔지 모르지만 하여튼 템. 아이야, 오른쪽으로 안 가죠. 왼쪽으로 돌아야 되는 거야. 싸니! 연결이 안 돼 있네. 이게 지금 1-3이지? 1-3이 이렇게 어려워? 이 게임 난이도 괜찮은 거야? 아, 진짜 딱 내 자리에 오냐. 빠질 줄 알았지. 다시. 그럼. 아, 너무 빠르시다고요? 보내고 갑시다. 오케이. 보내고 보내고. 살짝 푸니. 으샤. 한 마리 남았네. 살짝. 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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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너스. 반대로 돌아왔고 점프를 하시고. 오케이. 먹고 먹고. 아, 예, 먹고. 아, 그만 나와라. 사오수 조심해야 된디. 아까 데미지 판정 있는 거 알고 있는데. 하! 아니! 아니, 여기까지 문어 나오기 있냐? 와, 여기까지 문어 나오는 거야? 어떡해? 야, HP 1 남기고 세이브한 건 정말 바보 같은 짓이었어. 이거 너무 힘들잖아. 좀 HP 보존을 해놨어야지. 이게 뭐야. 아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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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야야, 오야. 자, 문어 대가리 조심하면서 갑시다. 으아! 하프 먹었고. 왜 뭐 안 나오네? 점프. 아, 먹었다. 먹었다, 먹었다. 없어졌다. 에레이. 아니! 아니, 이 게임이 진짜 점프 판정! 아! 투덜거릴 시간도 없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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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투덜거릴 시간도 안 주네. 아, 진짜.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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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나가자. 요렇게럼. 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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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투덜거릴 시간조차 안 주네. 너무한 거 아닙니까? 극악한디? 다시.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살았어, 살았어. 이건 뭐 아무것도 아니야. 보내면 되잖아. 가, 가, 가. 먼저 가. 양보 운전을 좀 합시다. 아니, 점프가! 아니, 점프가! 으아. 이 게임 점프가 꽤 극악해. 점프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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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차! 으아! 잡아붙다. 맞췄다, 심지어. 이야, 아니, 아니야. 올라가, 올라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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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하나 더. 오케이. 이쪽으로 점프. 문어 저 잡으면 되는데, 아! 아니, 문어가 아니라 뱀이 나오잖아요. 아우, 정말. 이렇게 롬 올라가고. 야, 문어 극악하다, 진짜. 나 근데 옛날부터 저렇게 뭔가 대각선 둥그렇게 저렇게 뛰는 애들이 정말 싫었어. 옛날 게임들 다 싫었어. 저렇게 나온 놈들. 패턴 읽을 수가 없어. 밟을 뻔. 이렇게. 아하! 하프 못 먹었어, 심지어. 아! 하! 야호! 피했다. 다 피했어. 아, 진짜! 문어를 피하면 뱀이 나오네? 어떡해? 죽여버려. 이렇게, 이렇게. 저기까지 갔으면 이제 다 깬 거 아닌가? 보내고 가기, 보내고 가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요렇게 하프 먹으면서 점프, 점프. 반대로 꼭 점프하기. 좋아요. 올라. 여기서? 야, 산호초가 왜? <laughs> 왜 여기서 타격 판정이 갑자기 생겨? 난 저 산호초는 아직도 모르겠어. 역시 아까 더 연구를 했었어야 했나? 올라가자. 뭐 알 법도 한데. 이렇게, 이렇게. 하! 와, 내가 저렇게 지나가는 걸 막고 싶었나? 다시 점프 먹고 보내주고 보내주고 보내주고. 갔다. 보내고, 오호호, 가자. 한 놈이 따라오는 게 더 좋은 것 같더라고. 요렇게럼 프레임 떨어지는 거 봐! <laughs> 야, 이거는 프레임이 떨어졌잖아. 이거는 내가 잘못한 게 아니잖아, 솔직히. 이렇게 보내고 가기. 양보운전.
요렇게럼. 핫차 잡았고. 이런 데서 죽으면 정말 억울해. 하프 먹을 수 있으면 먹자. 아, 점프 너무 빨리 했어. 문어 때문에 점프를 너무 빨리 했어. 아, 그놈의 문어 정말 싫다. 근데 이제 보니까 오징어 같기도 하다. 이거 역시 문어인가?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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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점프 점프 점프. 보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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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내라고. 보내 보내. 하, 보냈어 보냈어. 하프. 아니! 아니, 침착하게 다 보냈잖아. 다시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고 보내고 가자. 아, <laughs> 점프하는데 순간 쫄았어. 가자. 문어 나오고 프레임 느려지는 거 내 잘못이 아니야. 점프를 한번 해주면서 그렇지. 완벽하지. 이거 오른쪽으로 뛸 수 있겠는데? 오른쪽으로 뛰어도 되잖아. 이렇게 먹으면서 산호초를 살짝. 거의 다 왔어! 안되겠다. 저기서 세이브 한번 해야겠다. 아, 문 있을 때만 세이브하고 싶었는데 너무 빡신데요? 보내고 보내고 갑시다. 점프. 오, 걸리적거린다고요. 오, 문어 대가리 프레임 떨어지면서 살짝 피해주면서 먹고. 좋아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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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아니, 역시 이럴 줄 알았지. 점프. <laughs> 이제 닿는 것까지 다 파악. 아니! 아, 산호초! 산호초가 발판인 줄 알고 저기까지 지나간 다음에 떨어질 줄 알았어. 아, 진짜. 좀 익숙해질 때도 됐는데? 보내고 갑시다. 점프. 허차 잡고. <laughs> 어떻게 이렇게 죽냐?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괜찮아. 잡고 잡고 보내고 보내고 이렇게 요렇게럼. 얍! 이렇게 뱀을 잡으면 되지롱. 아, 점프! 어씨, 죽을 뻔했다. 이렇게 이렇게. 아하, 나 살려. 아, 나 살려. 아, 나 이런 씨. 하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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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좋아요. 여기까지 왔어요. 먹고 점프 점프. 아야! 점프. 요뱀 조심해. 요뱀한테 죽었어. 내가 몇 번이고 죽었어. 이렇게 어? 아, 그렇지. 문어 점프하지. 아이고, 로드. 자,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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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아니, 뭐 이렇게 죽어, 이거. 잡고, 아이고, 피했다가 잡고. 보내, 보내. 점프. 살짝 보내자. 오케이. 그러니까 약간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지나가는 걸 지켜봤다가 그 다음에 가면 되는 것을 요렇게. 좋아요. 아까 죽을 뻔한 건 비밀. 이제 먹으면 기분이 좋아. 먹고 요렇게. 어이구야, 뱀 떨어지네. 여기까지 왔어. 어! 아니, 산호초 판정 진짜 뭐냐고. 아, 산호초한테는 정말 열받는 것 같아. 가자. 잡고 잡고. 보내 보내. 살짝 크니. 요크럼 요크럼 점프. 안되겠다. 저 산호초한테는 세이브를 한번 하자. 산호초는 정말 종잡을 수가 없어서 이거는 어떻게 보낼 수가 없는 것 같아. 아이고, 나 살려. 이렇게 잡고 하프 먹고 먹으면 기분이 좋겠지? 아, 요거 요 타이밍에 그냥 빨리 가버리면 되지 않았을까? 세이브. 어쩔 수 없어요. 여기서 세이브 한번 합시다. 아, 이거 뚫을 수가 있어야지. 아, 정말. 어이, 뱀 판정 왜 이래? 자, 빨리빨리 재빨리 잡으면서 이렇게 올라가주는 센스를 보여주면서. 오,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아니! 다시. 산 줄 알았잖아. 어? 오, 산호초 사는데? 대체 왜 죽는 거야, 이거? 이렇게 올라가면 되는 것을? 이렇게 올라가면 되는 것을? 세이브! 문까지 왔어요. 아, 이렇게 쉽게 뚫는 걸?